그래서 오늘은 뭘 만들 건데?
담배 피는 미친 불독 전에 만들던 거야.
근데 반말이야.
만들던 겁니다.
근데 왜 이렇게 오늘은 어두워?
여름 특집.
9월인데 여름 다 끝난 거 아니야?
컨셉을 한번 바꿔봤어.
왜?
매일 똑같으면 재밌니?
그래서.
아, 이것저것 해보는 거야.
그래서 이번엔
의식의 흐름?
그래서 이번엔 이렇게 하면 두 번 촬영해야 되잖아.
뭐가 자꾸 그래서야? 그 대신 시간은 흐르잖아.
그래서
생각 오래 안 해도 되잖아.
그런데 반말이야?
되잖아요.
이걸 누가 봐?
구독자들.
몇 명?
10명?
10명이나.
이거 구독 좀 눌러줘. 지금 누르는 시간이야. 5초 줄게.
그래서 오늘 뭐 만들 건데?
담배 피는 미친 불독. 얘들아, 실버 캐스팅 완료됐어. 여기에 있는 물줄들을 제거 작업을 할 거야.
물줄이 뭔데?
녹은 은이 지나가는 길이야. 주물 작업을 하면 어쩔 수 없이 생기는 거.
주물 작업은 뭔데?
금속을 녹여서 형틀 안에 붓는 작업.
근데 반말이야?
이 세 가지 부품은 정리를 해놨어. 이거랑 이거랑 여기 두 개가 붙어지는 거지.
어떻게 붙이는 건데?
땜으로 붙일 거!
땜이 뭔데?
자신과 다른 재료로 붙이는 거야.
뜨겁나?
뜨겁지? 이건 따로 만든 고리인데 펜던트와 체인을 연결해주는 그런 고리지. 오늘도 역시 손으로 작업을 할 거고, 순서는 뚜껑 붙이기, 그 다음 고리 붙이기, 착색하기, 사포질, 광택, finishing.
간단하네? 내가 말투가 이게 아니었지.
정말 쉽지. 아무나 다 할 수 있어.
근데 반말이야.
땜하러 가자.
붙은 거야?
붙은 거야.
안 떨어져?
안 떨어져.
이제 뭐 할 거야?
이제 뭐 할 거야?
다 한 거야?
아직 멀었다.
아, 드디어 끝났네.
아직 멀었어. 이거 어디다 넣은 거야?
산.
산? 그래, 산. 왜?
표면 불순물 제거.
에이, 이거 베랬네, 베랬어.
아니야.
왜 이렇게 시커멓게 됐냐?
착색한 거.
그 다음은 이제 광택. 너 왜 깐데 또 까냐?
야, 중간에 고운 걸로 바꿨잖아. 그냥 좀 봐. 영상 촬영하느라고 집진기 안 켜고 작업하고 있는데 숨을 못 쉬겠어.
이제 진짜 다 한 거니?
그냥 좀 봐라. 야, 얘들아, 니네들 이거 집에서 흉내낼 때는 집진기 켜놓고 해라. 이거 광약이 발암물질이야. 이거 계속 맡으면 바람난다. 이거 조심해야지. 끝났어, 근데.
야, 진짜 끝났어. 이 은 불독이 네 불독이냐?
아니요, 제 불독은 쇠불독입니다.
넌 아주 착하구나. 이 은 불독을 너에게 주마.
꺼져. 얘들아, 이런 거 끝까지 봐줘서 고맙다. 다음 영상에서 보자. 안녕.